가자. 현재 시각 9시 9분, 14분 신창 가는 1호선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얘 탈까? 현재 시각 7시 7분 천안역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호두과자 좀 사가지고 세종시로 출발할 예정이에요. 포장 뭐야? 간식용 사면 되겠다.
간식용이 어디 있어?
저기 5,000원짜리.
어디?
옛날 호두과자 5,000원이라고 간식용.
아, 그리고 이거는 오빠 튀김 소보로도 있네?
그렇네.
신기하다.
뭐야? 넣어줬어?
반대쪽으로 해야 되는 거 같아.
얼마 나왔어?
7,000원.
7,000원? 이게 여기서 701 타야 된다고?
응. 그때 여기서 우리 701 탔어.
701이 오나? 701번 떴고 701번 떴어. 700번도 떴고 14분.
몇 분 남았어? 보다?
자리 이동은 삼가해 주시고 차량이 완전히 멈춘 후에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운당 1, 2 정류장에서 내린 것 같은데 운당 1이네요. 여기 정류장이. 전환해서 세종시로 도착을 했습니다. 991을 타고 어디까지 가지?
부담이. 근데 991인데
991 타고서 도담리? 아, 근데 991 타고서 그냥 완전 세종시 센터야. 여기서 그냥 대평동 가도 되고 다정동 가도 되고 여기 완전 세종시야.
오랜만에.
도담동 가도 되고.
근데 여기서 타는 거 맞겠지?
여기 991 오네 여기.
아, 구글 맞는데 타는 곳이 여기밖에
아, 타는 거? 저거 저기 위에. 전번에 저기 위로 간 거 같아. 도담동 도래마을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9시 잘 안 나오네. 9시 17분쯤 되고요. 여기서 B1? B1이라는 BLT? B1이라는 버스 타고 이제 대전역으로 출발 예정입니다. 여기는 세종시 딱 번화가 그런 느낌?
아직 남았어. 19분? 8분 정도 남았어.
12시 56, 36분 출발 예정이잖아.
어?
지금은 9시인데?
1분.
1001번이네? 1001번 B번이구나.
세종시에서 B1 버스 타고 대전역에 안 보여? 10시 25분? 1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그 대전 남부 서남부 터미널? 그쪽으로 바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아까 하차한 데에서 한 10m? 10m 정도 앞으로 걸어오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613번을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613 맞습니다. 613. 그래서 버든 아파트에서 내릴 예정.
감사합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유천동 버든 아파트 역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49분이고 여기서 이제 서남부 터미널로 도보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서남부 터미널 어디로 가야 돼? 나 여기 하나 와봤던 것 같아. 저쪽에 있을걸? 한 11시쯤 되니까 날씨가 엄청 뜨거워졌어요. 잘 가고 있나?
하고 있어.
여기가 출발지라서 그런 것 같아.
그래.
어.
이 정도 가야.
서남부 터미널이 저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대둔산 휴게소 가는 시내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인데 1시간 조금 넘게 걸린다고 합니다. 버스는 몇 번이죠?
45번.
45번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네, 아까 내린 데서 한 10분 정도 걸어와가지고 서남부 터미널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34번을 타고 여기서부터 대둔산 휴게소까지 갈 예정입니다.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어디로 가?
대둔산 휴게소 정류장 34번 타고 도착했습니다. 네, 이렇게 정류장이 있고요. 시간은 안 보이냐? 12시 21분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 놀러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300번 버스를 타야 되는데 저쪽에서 타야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34번밖에 안 가는 것 같은데요. 그 옆에 뭐가 떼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여기도 시간표가 좀 따져 있는 것 같아요.
물어봐야 될 것 같다.
한번 물어보러 갔다 오자.
그니까. 저기 이제 완주 가는 버스 따로 안 다니냐고.